따라 은혜 받읍시다. 오늘 성경 18절에 보면 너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22절을 보시면 다 읽은 말씀이지만 그래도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십시다. 칠칠절 곧 맥추에 뭐라고 했습니까? 초실절을 지키라. 그리고 뒷부분에 새말, 새말은 그 한 해의 뒷부분 끝이란 말이죠. 새말에는 무엇을 지키라고 그랬어요? 수장절을 지키라. 세 가지죠. 다 농사와 관련된 절기요, 구원과 관련된 절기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만이 아니라 오늘날도 필요한 거예요. 감사의 절기인데 이것은 이 3대 절기는 유명해서 이미 다들 들어보셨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감사를 계속해서 되풀이하는 것 정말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 이제 화요일 날, 이제 월요일부터 해서 수요일까지 저 충남 덕산에서 우리 교단 목회자들 캠프가 열립니다. 한 450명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는데 제가 둘째 날 오전에 강의를, 세미나 인도를 맡았어요. 그리고 실은 작년 이맘때부터 지난주까지 전국에 있는 지방회들을 학교에서나 또 혹은 지방에서, 가평에서 시작했죠. 그리고 인천 서지방, 그리고 또 엊그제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정책당회 한다고 갔던 그 속초의 켄싱턴 호텔, 또 저 광주 지방에, 그리고 전북 지방에, 그리고 여기 순복음 신학교 할 것 없이 한 8번 정도 세미나를 인도했어요. 거기 참여한 분들이 다 50대 아니면 60대 목회자들이에요. 우리 교단 목사님들뿐만 아니라 장로교, 침례교, 순복음교회 뭐 이렇게 여러 교단의 목사님들을 뵀는데 이분들이 다 얼굴이 표정이 어두워요. 그늘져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더 미래는 아마 교회 형편이, 기독교회가 한국교회가 어려울 것이다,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도들이, 여러분 우리 성도들께서 기도회 때 또 혹은 여러분 심방 때 기도 제목으로 올라온 것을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서재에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적고 잊어버렸는지 모르지만은 제 책상에는 그것이 수북이 매년마다 지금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짐작하시다시피 많은 성도들의 기도 제목은 첫 번째 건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정, 경제입니다. 세 번째, 자녀 문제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권사님들 가운데 아주 참 소중한 우리 집사님들 가운데 교회를 염려해서 교회 부흥, 이렇게 기도 제목을 냅니다. 여러분, 이거 지혜로운 일입니다. 내 기도 제목만 내게 되면 하나님이 그것도 귀하게 여기시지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 선교를 위해서 기도한다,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내 기도는 저절로 접수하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가지가 거의 다 빠짐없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새벽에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는 성도들이 사업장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지요. 그런데 교회 목회자들이 이런 것에 대해서 사실은 일부 두려움도 갖고 또 때로는 기도해도 될까 염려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은 제가 우리 교단의 목사님들 거의 뭐 저보다 이제는 다 후배들이세요. 이분들에게 제가 이거 두 가지를 치유 기도해야 된다. 두 번째, 재정 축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치유 기도 염려 말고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들도 주의 은혜로 고침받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새해에는 어쩌면 지금부터 만약에 기도한다면 연말에도 재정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우리 교회에 계셨던 성도 가운데 따님이 이웃교회를 다니시는데 이분이 갑자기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바람에 목사님 30억을 벌었어요 그래요. 그 중에서 이분이 3억 원은 11조로 드리고 3억 원은 선교를 하고 싶다고 해요. 그래서 그 딸이 엄마에게 요청을 한 거예요. 엄마, 내가 이렇게 돈을 벌었는데 하나님께 11조도 드리지만 선교를 하고 싶은데 어디에 하면 좋을까? 그래서 제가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여러분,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젊은 40이 안 된 여성인데, 아이고, 하나님께서 참 그 자매에게 어떻게 믿음을 보고 그 은혜를 주셨는지 그렇게 놀랍게 복을 주셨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가운데 꼭 코인이 아니라 꼭 주식이 아니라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재정 폭발, 정말 경제적으로 잘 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성경을 들여다봐도, 그리고 주변에 어떻게 해서 재정에 복을 받았나, 보니까 여러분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무슨 특징이냐? 첫째, 관대함의 특징이 있어요. 잘 성공한 사람들 보면 인색한 사람들 없어요. 관대해요. 누가 도와주시오? 그래. 그리고 나도 모자라지만 나눠주는 사람. 부자라고 관대한 것이 아니지요. 그죠? 그런데 어려운데도 관대한 사람들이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오래 가고 잘 되더라고요. 또 부자 되는 비결, 이 사람들은 십일조를 드리더라고요. 물론 믿지 않거나 십일조 안 드려도 부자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오래 가질 못해요. 이거 여러분 성도들은 속으면 안 돼요. 아니, 교회 안 다니는데 더 잘 돼. 왜 저 사람은 더 예수 안 믿는데 잘 될까? 여러분, 그것은 이 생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는 인생들은 어쨌든 십일조를 드리는 성도들이에요. 세 번째, 이 사람들이 감사가 입에 뱄어요. 몸에 밴 거예요. 감사의 태도가. 뭐 하나를 받아도 감사합니다. 말을 들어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사람이 따르고 물질이 따르고 그리고 기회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재정 축복받은 사람들의 통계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주변에 한번 보십시오. 왜 맨날 아프지? 왜 맨날 안 된다고 하지? 맨날 어렵다고 하지? 맨날 돈 빌린다고 하지? 그런 사람들 보면 대다수가 관대하지를 못해요. 그냥 장점보다는 트집, 문제, 그리고 누구의 실수, 그리고는 불평하는 거예요. 사회가 잘못됐고 집안이 잘못됐고 형제가 잘못하고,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재정 축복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칭찬은 막 10배로 하되 지적, 이것은 10분의 1로 줄여야 돼요. 그리고 누군가가 어렵다 힘들다 그러면은 구제할 줄 알아야 돼요. 지난주에 우리 성도들이 추수감사 헌금을 드렸습니다. 실은 재정부에서 예산한 것보다 훨씬 이렇게 초과되어서 하나님 앞에, 성도들 앞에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보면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는 잔뜩 혹은 예의상이라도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신데 하나님께는 아직도 열리지 못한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는데 그 입은 우리의 목소리, 큰 소리가 아니에요. 기도 소리만이 아니에요. 이것은 내 지갑도 넓게, 내 마음도, 내 믿음도 넓게 열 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 인터넷 뉴스 보셨어요?
직장 상사한테 5만 원을 가지고 그 축의금을 냈더니 그 직장 상사가 그러더래. 야, 너 나한테 혹시 감정 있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니 내가 결혼식 때 5만 원을 축의금했는데 내가 잘못했나요? 자세하게 읽어보진 않았는데 그런 내용이 몇 줄 이렇게 눈에 띄더라고요. 여러분, 요즘에 축의금들 어떻게 하시나? 조의금들. 그런데 나를 살리고 1년 동안 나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 주셨는데 내가 1만 원, 2만 원 정말 없어서 그렇다면은 그거는 하나님도 이해를 하시겠죠. 그런데 친구들이나 친척들이나 혹은 정말 내가 직장의 동료들을 위해서는 축의금 내는데 교회의 감사헌금은 축의금이 아니에요. 마땅히 하나님이 주신 것의 보답이요 감사의 신앙 고백이라고요. 그런데 이것을 못 드린다면 하나님의 축복을 막는 일이에요. 사실은 이미 추수감사 헌금이 초과됐기 때문에 모자란다고 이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이 새해는 정말 재정에 축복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오늘 세 가지 절기가 다 감사하거든요. 첫 번째, 무교절이 있어요. 무교절. 그거 보세요. 다시 한번 18절에 보니까 너는 무교절을 지키래 라고 하는데 이 무교절이 뭐냐? 이것은 레위기 23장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어요. 레위기 23장 5절에 보면은 이달 14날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그리고 6절에 이달 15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무교병, 누룩을 넣지 않는 떡, 이걸 먹는 날이 무교절인 거예요. 일주일간은 무교절인데 그 중에 한 날을 유월절이라고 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교절 또는 유월절이라고 이렇게 통칭해서 부르는 거예요. 우리는 무교절보다는 유월절에 더 귀가 많이 익숙하지요. 그런데 이 유월절은 첫날 하루고 일주일 동안은 무교병을 먹기 때문에 이것이 무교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룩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성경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죄를 의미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기도 해요. 상당히 다르죠. 그래서 어떤 때는 누룩을 넣지 않는 떡, 즉 죄가 섞이지 않는 순결한 떡을 먹는 것이 무교절이에요. 또 어느 때는 너희들에게 누룩이 있고 누룩을 넣어서 부풀게 하라라고 할 때는 예수님의 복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무교절을 지킬 때는 예수님의 복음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으니 죄 없는 인생으로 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죄 없이 살 수 있습니까? 그러나 적어도 이 7일 동안에는 나는 죄 없이 살겠다라는 각오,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름을 올릴 때 하나님도 주목하십니다. 여러분이 입술을 벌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적으실 때 하나님이 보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무명으로 혹은 목사님 몰라요, 전 알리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표현하셔야 돼요. 찬송으로 표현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표현하고, 그리고 때로는 격려로 표현하고 감사로 표현해야지, 표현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지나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교절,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유월절의 시작, 그리고 유월절 동안에 7일간 무교병을 먹기 때문에 무교절이라고 부를 때에 우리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감사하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매 순간 감사요. 그리고 때로는 한 날 한 날이 감사요, 한 주간이 감사요, 1년 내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절기는 칠칠절이라고 그랬죠. 오늘 성경에도 22절에 칠칠절이다. 이게 뭐냐면 7일간 7번이 지난 다음에, 언제부터냐면 유월절부터예요. 그래서 칠칠절. 그리고 또 거기에 추가해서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리, 밀 같은 걸 추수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가 이 칠칠절 초실절인데, 레위기서를 또 보면은 레위기 23장 10절에 그랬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 곡물에 뭐라고 합니까? 첫 이삭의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그러니까 많은 그런 추수물을 전부 가져가는 것이 아니에요. 첫 열매를 제사장에게 보이는 것이 바로 초실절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사는 동안 농사 짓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살면서 농사 짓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에서 만나로 제공해 주셨기 때문에. 때를 따라 필요할 때는 메추라기를 주셨고, 그리고 이들이 의복을 만들어 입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해지지 않았어요. 신발도 광야가 얼마나 거칠어요. 모래 사막만이 아니라 돌짝, 그 다음에 아주 황량한 바람 부는 곳인데 신발도 기가 막히게 헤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살았을까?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고 뿐만 아니라 해지지 않도록 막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살았는데 광야를 지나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갔어요. 가나안에 가서 곡식을 처음으로 심었더니 열매가 열리거든요. 그런데 신기하게 첫 열매를 거둘 때에 만나가 뚝 끊어졌어요. 이건 뭡니까? 이제는 만나가 필요 없는 거지. 이제는 너희가 심어라. 그러면 거둘 것이라는 하나님의 풍요의 약속이 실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첫 곡식의 첫 단을, 그것도 많지도 않고 한 단입니다. 한 단을 제사장에 가져가는 거예요. 곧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지 물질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나는 돈이 없어 신앙을 못해요, 돈이 없어 교회를 못 가요 그러는데 그건 잘못이에요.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이들은 하나님 앞에 구제해야지, 장학헌금 드려야지, 선교해야지, 나는 마땅히 교회 재정이나 교회 선교를 위해서, 유지를 위해서 헌금을 드려야지 마음이 동하는 거예요. 자연히 그렇게 돼 있어요. 시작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첫 곡식을 드린다, 첫 것을 드린다는 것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고는 제일 처음 것은 소중하다고 여겼어요. 우리도 비슷하죠. 첫 아들에 대해서 마음이 있고, 첫 직장에 대해서 첫 번째 집을 샀다, 첫 번째 어디 무언가 물건 얻었을 때 그 기쁨과 또 그때 아주 흥분된 것을 여러분 우리 잊지 못합니다. 첫날, 처음. 그런데 이 소중한 첫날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일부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지금 제가 지금 누리는 거, 제가 이렇게 사는 것, 이렇게 된 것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잘 되는 비결이에요. 성공하는 비결이에요. 재정 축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놓치지 말고 처음 것, 첫 것은 하나님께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쉽지는 않죠. 그런데 실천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업장을 처음 열고 그날의 수입을 뭐 세금 빼고 뭐 들어간 밑천 빼고 이러지 않고 첫날 수입을 다 드리는 분 계세요. 처음 직장에 갔는데 월급을 받았어. 아, 착한 아이들은 엄마 아빠에게 선물도 드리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것도 사고 하겠지요. 그러나 제일 먼저는 떼서 하나님, 저 첫 열매로 드릴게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세월이 흘러도 이것은 성경의 증거이고 증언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챙겨보세요. 아이들이 요즘 뭘 하는지, 누구 만나는지, 무엇을 먹는지, 건강은 어떤지 그런 것만 챙기지 말고, 그건 당연히 부모로 챙겨야 돼요. 그러나 믿음도 챙겨야 돼요. 헌금도 챙기세요. 아기 때는 주일학교 가라고 헌금도 챙겨주고 그랬는데 애들이 자라고 돈 버는데도 헌금을 얘놈들이 하는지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는 말씀하십니다. 에이, 다 컸는데 어떻게 헌금하느냐 물어봅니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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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녀는 내 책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 잘하도록 기도하느냐, 성경 보느냐, 예배 드리느냐, 헌금 드리느냐 챙기셔야 돼요. 믿음의 가정에서도, 소위 직분자 가정에서도 자녀들 가운데 헌금 안 드리고 교회만 왔다 가는 일들 많아. 그 영혼이 어찌 될 건가는 여러분 헌금에 인색한데 하나님 앞에 뭐를 드리겠어요? 무슨 축복을 기대하겠어요? 그러니 자녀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자녀들의 헌금 재정도 확인하시고 얼마나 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벌었는데 정확하게 십일조 드리느냐, 감사헌금 드리느냐, 주일헌금 드리느냐라고 한 번씩 챙겨보셔야 돼요. 처음것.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오늘 제목이죠. 수장절입니다. 22절의 뒷부분에 보면은 수장절을 지키라. 이것도 명령으로 돼 있어요. 하나님 명령은 순종하는 게 맞아요. 수장절, 장막절, 이렇게 추수절 이렇게 말하는데 역시 레위기서에 이 수장절을 설명합니다. 레위기 23장 39절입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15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라. 그리고 여러분 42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어디에 거주한다고요? 초막이라 그랬어요. 초막. 초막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이 관습에 따라 네 종류의 나무들을 가지고 이렇게 얼기설기 장막을 만들고 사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대부분 9월달과 10월달에 절기가 들어있는데 우리들과 절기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저 설날이건 추석이건 그리고 뭐 이제 교회 절기로 성탄절을 혹은 지키기도 하고 그러죠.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종교의 그런 절기를 명절로 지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절기가 아마도 이 수장절, 장막절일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10월 달쯤, 10월 초순에서 중순 사이에 가면은 이 사람들은요, 집집마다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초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호텔에서도 이때는 주차장의 한켠에다가 이렇게 초막을, 텐트를 칩니다. 재료는 뭐 나무로 할 수도 있고 알루미늄 같은 거 이게 판자로 할 수 있는데 항상 이 사람들이 지붕만큼은 식물을 올려놓습니다. 집 같은 걸 올려놔요. 나무가지들을. 왜 그러느냐? 자, 이스라엘의 수상된 이도 이 초막절 때는 아예 자기 집무실을 저 사막으로 옮겨갑니다. 물론 뭐 주변에 이제 뭐 많은 그런 이제 정보기관이건 경호업체들이 다 경호부대들이 포진해서 지키겠지만 이 사람들이 상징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조그마한 나라지만 하이테크 국가입니다. 기술이 최고로 발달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에는 미사일뿐만 아니라 바이오 산업이 아주 잘 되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이테크 국가이면서도 불구하고 왜 그 많은 사람들이 집집마다 천막에 사는가? 천막도 마련하기 어려운 사람들은 회당에다가 공동 천막을 짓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공부하러 간 분들이나 선교사분들의 통신들, 이렇게 기록들 유튜브 같은 데 보시면 이 초막절을 아주 성대하게 일주일 동안 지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입성하기 전에 광야에서 살았던 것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아까 레위기서 23장을 읽었는데 특별히 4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그죠? 인도하여 내던 때에 어디에서 거주하게 했다고요? 초막에서 거주하게 한 주를 너희로 대대로 알게 하려 함이니라. 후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초막에 거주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른들에게 묻겠죠. 아빠, 우리가 왜 이렇게 불편하게 집 놔두고, 이스라엘은 9월달, 10월달도 아주 덥거든요. 그런데 낮에 이렇게 더운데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도 안 틀고 왜 이렇게 초막에 거주해야 돼요? 그러면 아빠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 살면서 선풍기가 어딨냐? 무슨 난로가 어디 있었겠니? 그런데 이렇게 불편하게 살았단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그들이 아무 일을 하지 않아도 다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셨다. 그러면 아이들이 묻습니다. 아니, 집을 꼭 초막으로만 지어야 되나요? 텐트로만 짓나요? 돌로 짓고 벽돌로 지으면 안전하고 튼튼하지 않을까요? 아니야. 그때는 모세가 인도자였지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거든. 그래서 동쪽으로 구름이 이렇게 이동하면 그리로 가고, 서쪽으로 이동하면 그리로 가고, 밤에도 갑자기 불기둥이 쭉 올라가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이렇게 쭉 앞으로 가면은 그때 부랴부랴 짐 싸가지고 따라갔어.
그런데 언제 돌로 짓고 벽돌로 나무로 지었다가 언제 부시고 언제 또 다시 짓겠니? 그래서 그때 초막 생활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초막절을 지키는 거야. 하나님이 이와 같이 옛날에도 인도하셨지만 지금도 인도하신단다. 이해가 되시겠죠? 여러분, 지금 11월 마지막 주간입니다. 지난번에는 이렇게 추수감사절 지나고는 이 강단을 다 이렇게 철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또 과일들을 교역자분들이나 이렇게 주변 분들에게 나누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한 주 더 남겨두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수장절을 설교하기 위해서입니다. 수장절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자가 꼭 아니 되어도 좋습니다. 화장품들 혹시 바르시겠죠? 그런데 최고의 화장품은 감사합니다. 감사로 얼굴에 손에 바르십시오. 아마 여러분의 모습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집집마다 심방해보고 또 여러분이 더 정확하게 하시지만 약들, 약상자가 막 쏟아지듯이 식탁에, 선반에 혹은 찬장에 들여차 있습니다. 감사하십시오. 그 약들의 상당 부분을 아마 안 드셔도 건강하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새해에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재정의 복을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맨날 어렵다, 안 된다, 힘들다, 나 어려워요 목사님, 어떡하면 좋아요, 돈이 없어요, 집에서 옮겨가야 돼요. 이거 뭐 참 듣기 어려워요. 이게 참 쉽지 않죠. 그런 분들이 감사를 하시게 되면 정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과 감사 많이 해보십시오. 장로님 너무 감사해요. 집사님 너무 감사해요. 권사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가 몸에 배고 입에 배잖아요. 저절로 착착착 좋은 일들이 줄을 서 있을 겁니다. 제가 우리 낙심한 교역자분들, 우리 교단의 많은 그런 지금도 고군분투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애써서 작은 교회, 농촌교회, 또 큰 교회라고 염려가 없을까요? 많은 그런 교역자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좌절하거나 실망하게 되면 어려운 일이 문 앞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감사하시게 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들이 축축 택배가 쌓이듯이 감사할 일들이 앞으로 쌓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제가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참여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교단의 방송으로 나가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선교사분들도 다 참여하고 듣게 돼요. 절대로 제가 이제 이번에 마지막으로 더 이상은 안 한다고 했어요. 저를 내세우거나 제가 아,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유명하다, 이것 때문에 승낙한 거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교역자들 바라보면서 안타깝다. 이분들에게 용기를 주고 격려를 주고 힘을 주는 비결은 감사에 있다. 오늘도 마침 수장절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순서대로 읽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가, 구원받은 것 감사, 하나님 은혜에 감사, 그리고 이 땅에서는 초막에 거주하지만 저 하늘에는 흔들리지 않고 옮길 필요 없는 어마어마하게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장막이 하나님 나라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집이 좁다고 불편하다고 춥다고 잘 안 된다고 이사 가야 된다고 불망하지 마십시오. 저 천국에 놀라운 집이 놓여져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감사하십시오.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무조건 감사. 따지지 말고 감사. 매일매일 감사. 잘하셨어요. 이렇게 감사하는 분들은 여러분 이제 문만 열면은 새벽에 문만 열어보십시오. 그냥 택배 상자 쌓이듯이 <laughs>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매일, 매주, 매달, 매년 평생 동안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 성도들 향하여서 재정 축복을